TDMS 파일 읽고 쓰기 첫 번째를 하겠습니다. 이 TDMS는 우리가 한 기기에서 온도, 세팅 온도, 여러 가지 데이터를 계측을 할 때, 또 이러한 같은 형태의 온도 조절기가 여러 대가 있을 때, 그 여러 대 중에서 그 하나에 또 들어가서도 여러 가지 데이터 형태를 수집할 때 아주 유용하게 데이터를 읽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이 TDMS는 총 4가지로 나눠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여기 제가 다 프로그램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요 잠깐 설명드리면은 함수 중에 파일 IO 중에 여기 그 TDMS TDM 스트리밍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하면은 여기에서 쓰기, 읽기 요 관련된 모든 여기 요소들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TDMS 열기, TDMS 쓰기, TDMS 닫기. 그 다음에 시퀀스 제어로 요게 끝난 다음에 여기서 저장된 데이터를 다시 읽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TDMS 열기, TDMS 읽기, 그 다음에 이렇게 indicator로 해서 생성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 겁니다. 자, 여기 그러면 TDMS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고, 여기 이 경로 분리는 지금 이 파일 이름이 tdms1.dat로 저장이 됩니다. 이렇게 파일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요거는 현재 vi 경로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이쪽에서 파일 상수에 보면은 여기에 있습니다. 현재 이 VI가 저장되어 있는 그 경로를 가져옵니다. 그 다음에 경로 분리, 여기서 필요한 경로를 분리해서 가져오고 다시 끝에다가 요 파일 이름을 붙여서 경로 만들기 해서 요 파일을 여기다 전해줍니다. 이 파일 읽고 쓰기, 특히 읽을 때는 정확하게 어느 디렉토리에 어떤 파일인지 이것이 명확하게 입력이 돼야 됩니다. 그리고 create replace로 파일을 열겠습니다. 없으면 새로 만들고 있으면은 새로운 데이터로 대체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저장된 데이터를 읽어올 때는 TDMS 읽기를 씁니다. 여기서 오픈이겠죠. 그 다음에 여기 false로 놓고 TDMS 닫기인데 여기 읽기는 이와 같이 해서 봤을 때 배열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릴 때는 그래프, waveform 그래프로 그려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데이터는 이러한 형태로 이것이 나오겠죠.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. 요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걸 또 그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데이터가 넘어왔죠. 그죠? 그래서 여기 요걸 그렸고 임의로 추출된 주사위의 값을 여기다가 쓰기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것을 읽어왔습니다. 여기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이렇게 배열로 잡힌 게 보입니다. 채널이 지금 하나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겠죠. 그죠? 여기만 나타나겠죠. 이것으로서 TDMS 강의를 마치겠는데, 여기서 TDMS는 우리가 장점을 살리지 않고 똑같이 파일 읽고 쓰기랑 똑같은 형태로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조금 놓친 게 있는데 한번 여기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생성된 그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냐? 여기 데이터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어떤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는지. 지금 측정한 그 데이터는 과연 어떻게 내가 저장되어 있을까? 계측이 하나죠. 그죠? 여기 보면은 하나로 데이터 형태가 정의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제목 없이 보면은 지금 어떻게 돼요? 이 파일의 이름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생성된 게 여기 그대로 엑셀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서 TDMS 강의 첫 번째를 마치겠습니다.